제이야, 비 오는 뉴질랜드인데. 이상. <laughs> 아, 예쁘다. 제이야, 어땠어?
사진 찍지 마.
째찌라고 해줄까?
사진 찍지 말고.
오케이. 알았어. 어, 내일 스티커랑 이런 거 챙겨가지고 친구들 놀아볼까? 잘 못 알아들으면은 그냥 한국말 해도 돼. 그럼 걔네들도 what 하면은 너가 끝까지 한국말 하다가 <laughs>
애기들은 또 영어 없이 잘 노니까.
응. 제 엄마 말했지. 제이 하이랑 놀아주는 것처럼 애기랑 놀아줄 때 한국말 해도 말해도 잘 못 알아듣잖아. 너 애기 말 잘 못 알아듣잖아. 그런 거라 생각하면 돼. 그 결국에는 애기 말 잘 알아듣게 되지. 태희 말도 너가 제일 잘 알아듣잖아. 그치? 그런 것처럼 저 친구들 말도 제이가 나중에 알아들으면 돼. 할 수 있다? 예 해줘. 제 손뼉 예 한 번만 해줘라. 예. 일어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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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일어나. <laughs> 너무 졸려? <laughs> 가자, 제이. 유모차 타고 자. 쇼핑하는 동안 알았지?
거기 제비의 말하우스에 제비의 말디카스에서는 놀 수 있어요.
키위가 돼버렸다. 맨발로 다니. 어, 그 정도 키면 놀 수 있어.
사진 찍지 마.
너무 신기하게 생겼다, 그치?
사요.
자동차인가요?
아니요. 제비 고양이입니다.
판다냥.
네.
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인다. <laughs> 너무 행복해? 여름 옷 입고 크리스마스 장식 사는 기분이 어때요?
Happy happy happy.
하나도 안 맵지?
맛있어? 맛있게 먹어.
언니 보여줄게.
<laughs> Can you find it? <laughs> 또 뛴다, 또 뛴다. 또 뛴다. <laughs>
집이 너무.
멋있어.
왜 안 움직이지?
아, 그거 브레이크 걸어놔서.
어, 이거 조심해야겠다.
응.
사진 찍지 마.
제이야, 피곤하다며.
응. 엄마 이거 할래.
피곤하시다면서요.
이거 할래. 아니야, 나는 오늘은 빰빠밤 그런 걸 갖고 왔어요. 처음이죠, 이거?
깜짝 미역.
이건 안녕개비라는 아주 유명한 거고, 얘는 케이티, 얘는 냥냥, 얘는 판다냥, 얘는 아까 말해줬죠?
언니 제이 젓가락
얘는 개비고요.
내가 내일 줄게.
그리고 또, 자, 꺼내서 보여줄게요.
내 그 약간 수도컴 하나 있거든.
자, 일단 꺼내는 거는 제가 못하니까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
자, 이건 내가 할 수 있어.
여기
천천히.
나한테 오면 안 돼.
수박이 맨발.
나 마오리거든.
We go, we go, hey. Go, go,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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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사진 찍지 마. 엄마 왜 여기 올라온 거야? 나 방해되잖아.
알았어, 내려갈게. Bye. 근데 밥 먹고 가렴.
Go, stay, stay. Wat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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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ch. 왜? 친구들 지금 컴퓨터 하고 있잖아.
I'm sorry, I'm sorry. 내려갈게.
첫째 날 밤에, 둘째 날 밤이에요.
오늘 어디 갔다 왔죠?
영어 유치원.
엥? 영어 유치원이 아니라 그냥 유치원이잖아. 여기 뉴질랜드는. 그거야. 친구들은 누구 사귀었지? 첫 번째로 달리아랑 또 앤디?
달리아. 앤디.
맞나 앤디?
어?
앤디 맞나?
안나도 생겼어.
안나도 있었어?
응.
오, 내일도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거야?
응.
오늘 mat time 할 때 그 frog 받았지, 제이?
응. 응.
앞에 나가서.
응.
그자.
아이스크림 말하려고 그랬는데.
에, 맞아. 컵케이크 받으려고 했는데, 그치?
응.
오케이, bye. 내일 또 재밌게 놀게요.
엄마가 불러줘서 그런가?
응. 아니, 선생님이 제이가 오늘 처음 왔으니까 한번 불러준 것 같아. 친구들 못 받아서 막 우는 애들도 있었는데, 그치?
응.
앤디 울었잖아, 오늘.
응. 근데 개구리 받아서 좋잖아.
맞아, 맞아. 제이도 개구리 받았지?
응.
내일도 재밌게 놀자.
헬로키티가 울 것만 같았어.
<laughs> Good night.
응.
가자, 제이.